숨이 벅차도 달려오잖아. Never say 점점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을 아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be there, I'm gonna be there. 걱정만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새로운 길에 타오면 껍질을 깨뜨려버리자. 두려움은 잊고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려움 앞에 그 넘어가 한계 밖에 dream 짜릿하잖아. 너 있어 심장이 쉼없이 뛰는 꿈 하늘도 믿어. 난 누구도 본 적 없는 낯선 우주 속 겁없이 뛰어들어. 답답한 가슴 안에 불꽃을 피워낼래. Shine bright. 어차피 다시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 수만 멀어져도 난 좋아. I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getting better. 여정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 끝을 생각한 순간 넓은 세상이라고 살아. 때로는 느긋해도 가끔은 지친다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려움 앞에 그 넘어가 한계 밖에 dream 짜릿하잖아. 너 있어 심장이 쉼없이 뛰는 꿈 하늘도 믿어 난. 누가 뭐래도 믿어 난. 다치고 망가져 버거워진 한계 숨 없는 거리로 이어가면 okay. 그림 넘어 세상을 내 품에 안을래. 두려움 앞에 그 넘어가 한계 밖에 dream 짜릿하잖아. 너 있어 심장이 쉼없이 뛰는 꿈 하늘도 믿어 난.
난 내 요정을 믿어 난. 서울시립대 안녕하세요. 이야, 아니 이렇게 뜨겁게 맞아준다고 첫 곡부터? 아니 그리고 저는 이 뒤에서 계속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지 몰랐어요. 저 뒤에 나무에 뒤에도 숨어 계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잘 보이시나요? 네. 안전 제일이니까 네, 오늘 우리 모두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하지만 좀 신이 나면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난 모습을 제가 봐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한 거야 계속. 이렇게 끼면은 옆 사람 발을 밟을 수도 있으니까 다 이렇게. 그리고 또 도가니 위험해지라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실게요. 오늘의 컨셉은 제가 요즘 밀고 있는 게 있거든요. 공주라고. <laughs> 또 할 거예요. 자신감이 중요한 거니까. 수많은 디즈니 공주 중에 제가 가장 마음이 가는 공주가 있어요. 바로 <laughs> 바넬로피거든요. <laughs> 근데 좀 저랑 닮은 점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런 핀도 한번 꽂아보고. 어때요? 디즈니 공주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오히려 목이 나간다 그러다가 제가 20대 때는 좀 되게 시크한 척하고 좀 멋있어 보이려고 많이 노력하고 막 스쿼트 탁 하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쁘다는 소리가 제일 좋고 귀엽다는 소리가 제일 좋고 왜 그렇게 했지? 라는 생각도 들면서 사소한 거에도 되게 긍정적으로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다음은 그 긍정에 대한 노래이고 함께 힘을 합치면 뭐든 못할 게 없다라는 그런 내용의 노래인데 은화라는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댄스 타임이 있는데 어떻게 같이 해보실래요? 정해진 춤 같은 건 그냥 없어요. 그냥 네, 재밌는 춤을 춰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미러링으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너무 어려우면 못하라고. <laughs> 아셨죠? 자, 그럼 은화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오늘이 여기만을 기다려왔어. 하루가 멀어서 진짜 죽을 너를 만나도 같은 기분이야. 햇살에 햇빛 드레스로 반짝이니까. 뭔가 때 운동 낮은 분위기. 우리가 처음으로 알게 되면 어떡해. 이유로 쉽게 앉혀가 고백해 이런 모습으로. 너 우리와 함께 한다면 나는 강해지지. 천체를 누구보다 더 크니까 찬란하게 온 세상을 비춰 하늘 위에 더 잘해볼까. 너와 둘이 되기를 기다려왔어. 누가 왜곡 없이도 서로에게 기대 작은 재미로 자유를 찾아서 눈에 안겨줄 수 있게. 너 우리와 함께 한다면 나는 강해지지. 둘이 하나라면 훨씬 더 세니까 한밤중에도 햇빛을 발아 하늘 위에 더 잘해볼까. 자, 이제부터 준비하는 거야. 춤출 준비됐어요? 자, 누가 누가 잘하나? 너만해! 1, 2, 3, and 4. 함께 한다면 나는 강해지지. 천체를 누구보다 더 크니까 찬란하게 온 세상을 비춰 하늘 위에 더 잘해볼까. 아하. 감사합니다. <laughs> 뭐라고? 완전 댄싱 머신이라고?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침 맞고 와가지고 <laughs> 어깨가 잘 안 돌아가가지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좋은 기억이었다면 너무 다행이네요. 자, 여러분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대학 축제는 항상 이렇게 와서 느끼지만 이 열기와 분위기와 이게 너무 좋은데 너무 짧아. 너무 짧은 게 너무 아쉬워. 그쵸? 맞아요.
어? 입학해달라고요? 아니, 제가 졸업을 어떻게 했는데요? 또 입학을 할 순 없어요. 와, 진짜 끔찍한 소리를 하고 있네. 그래서 진짜 학점도 정말 간당간당하게 졸업을 했거든요. 졸업이 안 될 뻔했어요. 하지만 뭐 어떻게든 되니까. 네, 졸업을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있나요? 어떻게든 된다? 있어요? 어떻게든 돼. 괜찮아. 막 엄청 그냥 흥청망청만 하지 않으면 돼. 어떻게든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음 곡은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불러보는 노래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 노래를 지금도 아실지 모르겠어요. 혹시 2005년생이 있으신가요? 안녕 친구들아! 우리 거의 동갑이구나. <laughs> 다음 곡은 2005년도에 여러분의 탄생된 해에 나왔던 블리치라는 만화의 엔딩 테마로 불렸었던 헬송이라는 곡을 불러볼까? 근데 어떻게, 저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 노래를 어떻게 알지? 태어날 때 나왔을 텐데. 약간 세뇌가 됐나? <laughs> 너무 다행이죠? 이렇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니까 오랫동안 부를 수 있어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저 빛나는 별을 타고서 긴장이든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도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 내 달콤한 단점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 멈춰가 그대에게 달려가 그대를 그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 어둠이 밀려들어서 긴 밤이 또 시작된대도 난 그대만 곁에 있다면 이 밤이 난 무섭지 않아. 밤낮 그대를 보고 또 봐도 난 자꾸만 보고 싶었어. 내 달콤한 단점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
난 초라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나를 데려가. 그대가 보이게 더 비출 테니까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난 널 믿을 거야. 만약 그대가 힘이 들 때면 밤하늘을 올려다봐요. 나 언제나 그대 보는 곳 그곳으로 날아올라가고.
감사합니다. 우후! 신난다 신나! <laughs> 근데 막상 공주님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또 아직 적응이 안 되어가지고 자꾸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불러주실래요? 불렀느냐? 이거를 자꾸 연습해야 되는 거죠? 약간 공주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근데 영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바네로피 스타일이 맞는 것 같긴 해요. 자, 벌써 마지막 곡이라니. 이게 뭔가 시간이 잘못된 거야. 시간은 상대적인 거라는데 이거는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왜 즐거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걸까요? 쉬는 시간에요. 점심시간이요. 진짜. 하지만 우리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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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않도록 해요. 네. 저의 꿈은 제가 작년에 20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 앞으로 저에게 주어진 기간 동안 저를 언제 찾아오시던지 항상 좀 그래도 비슷한 균일한 컨디션으로 항상 좋은 에너지로 여러분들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하루 이틀 노래하고 있을 건 아닐 테니까, 네, 지금은 공부하느라 바쁘실지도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사회에 나가셔서라도 언제든 제 공연을 찾아주시면 저는 항상 같은 자리에서 아주 반가운 곡들을 부르고 있는 사람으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요즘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해도 돼요? 고마워요. 요즘은 내가 가수로서 세상에 이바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들기는 하더라고요. 이제는 뭔가 막 돈 버는 거, 이런 어떤 상을 받는 거 이런 것들을 떠나서 그냥 나라는 사람이 세상에 태어난 이 존재의 이유가 좀 궁금해지면서 내가 나로 태어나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그 고민은 20대 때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죠? 네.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고, 그리고 항상 긍정적으로 사람을 사랑해야지 하면서 자꾸 군데군데 개빡치는 일들 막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이 이상과 현실이 너무 다르구나. 이 안에서 흑화하게 되는 순간들도 있고, 그래도 한 번 더 힘을 내게 해주는 고마운 순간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아직 많이 살아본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랑 거의 동갑이니까 <laughs> 많이 살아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항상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게 항상 더 낫다 이런 것보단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계속 살아가야 하니까. 그리고 살아있다는 게 너무나 큰 축복이니까. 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고민들로 골몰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은 너무 잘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다음 곡을 준비해봤어요. 포인트 니모라는 곡인데, 네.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죠? 최근에 작년에 나온 저의 앨범 중에 한 곡이에요. 포인트 니모라는 곳은 지구에서 가장 소외되고 외로운 곳이거든요. 아무도 없는 곳. 그래서 하늘과 땅과의 거리보다 하늘과의 거리가 더 가까운 그런 곳이에요. 완전히 소외된 어떤 생명체도 살지 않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 쓰임이 다한 인공위성들이 이렇게 수장이 된다고 해요. 거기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러면 이 모든 허무주의, 이 모든 끝에 그럼 그냥 마냥 끝만 있는 걸까? 우리는 끝을 향해 달려가는 걸까? 이런 생각 살면서 한 번씩 하잖아요. 그 안에서 그래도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이런 결론이 나게 되더라고요. 네, 저도 매번 그렇게 한결같은 마음을 가질 수는 없지만 마음을 다잡을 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 때 적어본 곡입니다.
45억 년의 지구의 시간 안에서 이 찰나의 만남, 우리들의 만남을 너무나도 축하하고 기념하고, 그리고 다음 곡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시는데 가끔 생각나는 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곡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석양이 지는 하늘에 물들어 밤을 기다리는 나, 다시 태어나도 종착할 여기 포인트 니모에서 멀어져가는 그때 나와 그 곁에 너에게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마음을 좀 편히 먹어도 될걸. 지금 너라고 있잖아. 너의 나와 하늘 더 바라는 뿐인걸. 수많은 사랑했어. 어쩌면 지쳐갔던 걸지 몰라. 수고했다 참. 고요한 일상도 나쁘지는 않아. 나는 더 그리워할 수 있으니 세상의 기쁨을 죄다 누린 것 같은 기분이었지. 한켠에 끼어가던 불안한 낯선 비면서 어디까지 멀리 날아오르고 싶었던 건가. 그때 그대 정답이었어. 무슨 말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서로 서로 그만한 사정이 있잖아. 내 사랑이 참았고 내 사랑을 찾는 너의 이유가 있을 테니까. 피어나고 싶대 세상의 조명은 어쨌거나 우릴 포함한 알 테니 석양이 지는 하늘에 물들어가는 기다리는 나 다시 태어나도 정착할 여기 포인트 미로에서 무져가는 그대가 그 별별이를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손을 쥐고 싶은 걸 힘을 내고 싶은 걸 그게 전부는 나야. 잊지 말아야 했고 소중히 여겨야 할 건 사라지는 모든 것들과 사랑. 세상의 기쁨을 이젠 도저히 바라봤으면 해. 지난 우리 모두 샅샅이 살피며 돌아갔으면 언젠가는 네가 다시 나를 그는 나의 소중했다 여겨주기를 사랑했다 확신하기를.
불렀느냐? <laughs> 감사합니다. 참 20살 되도록 앵콜 요청에 대해서는 아직도 좀 쑥스러움이 있어요. 진짜 부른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 진짜 나랑 좀 더 같이 있고 싶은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20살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무대에서 막 애교를 부리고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그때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티스트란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그런 거 없고 그냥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고객님들께 예쁨 받는 게 제일 좋다. <laughs> 그런 게 없다. 살아가는데 어차피 금방 죽는데 살아있는 동안 많이 예쁨 받자 이런 생각입니다. 저의 팬분들과 저의 관계는 약간 주종의 관계예요. 저를 반려 가수로 칭하고 있거든요. <laughs> 혹시 저를 키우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기회가 있으니까 <laughs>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마지막 앵콜곡을 부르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주셨던 곡을 함께 불러볼까 해요. 사건의 지평 아직 있어요? 어디? 우와! 팅커벨. 잘 가? 오, 깜짝 놀랐네. <laughs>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정신이 없네. 마지막 곡 사건의 지평선 함께 불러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들 파트도 준비해 왔으니까 한번 힘껏 오늘 불러주시면 어떨까, 네, 부탁드려봅니다. 그래도 왕왕 이런 직캠들이 많이 올라와서 막 서울시립대 떼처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한번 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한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들 앞길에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고, 또 사회에 나와서도 어딘가에서 마주치면 반갑게 2025년에 서울시립대에서 축제에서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 걸어주시면 너무 반가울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너에겐 우릴 다시 이룰 수 있다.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로질렀겠지만 그냥 나를 우리가 잡았던 있어 보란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겼어. 난 한방 웃음을 줬지만 우리 미래도 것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모든 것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자리 아스라이 햇빛 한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일 시간은 조금씩 흩어져가 나도 너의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기분 익숙함에 진심을 숨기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랑의 지평선 넘어. 하나, 둘, 셋, 넷. 세상이 추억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의 진심을 숨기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랑의 지평선 넘어.